어서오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오늘은 상금이 얼마 안 되시네. 오늘은 98만원 지급되실 거고, 11시 5분에 시작할게요. 자기 코인들 있나 한 번씩 확인해주세요. 당첨금은 98만원이시고요. 구매하신 코인 맞으시나 한 번씩 확인해주세요. 오로월 회원님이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?
어제도 하나로 당첨됐어요. 아, 성지씨님 오늘 7개 구매하셨네. 네, 먹어보리 회님 있으시네요? 두 개, 두 개, 두 개 있으시네, 코인 오늘. 네, 어서오세요. 5분에 시작할 거예요. 오늘은 상금은 98만원입니다. 아, 터진더네요님. 네, 터진더네님 코인 하나 확인되시네요. 11시 5분 이제 시작할 거예요. 몇 번 쏟고 시작할까요? 오늘 제일 많이 베팅하신 성지수 회원님이 몇 번 쏟고 베팅하실지 말해주세요. 여섯 번, 여섯 번 쏟고 시작할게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오, 성지씨님 마지막 하나, 하나 제일 좋은 위치에 있으시네. 오, 두 개나 좋은 위치, 세 개나 좋은 위치에 있으신데? 지찬은 의원님이 사패 건물 주신 회원님이시구나. 오, 성지씨 회원님 오늘 되시겠는데? 위치 좋은데 두 개나 있어요. 5, 1, 1. 어우, 성지수님 오늘 되셨네. 7개 사셨는데 축하드려요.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고요. 오늘 상금 98만원이에요. 다른 회원님들도 다음에 참여해주시면 꼭 되실 거예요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볼게요.